천안 지역 아파트의 매매 호가와 분양가 상승의 주범이 바로 부동산 법인들의 무분별한 매입이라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전국적으로 육천 명에서 칠천 명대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는 상황에서 지역 유력 정치인들의 출판 기념회가 잇따라 열리고 있는 가운데 시민들의 안전은 아랑곳하지 않는 정치인들의 행태에 시민들의 눈살이 찌푸려지고 있습니다. 전국을 돌며 차량을 절취하고 이억 칠천여만 원의 상당의 피해 금액을 발생시킨 간큰 십 대가 경찰에 덜미를 잡혔습니다. 천안 역세권 혁신지구 재생사업이 내년 상반기 첫 삽을 뜰 예정입니다. 천안시가 내년 일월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에 따라 천안시의회 사무국에 대한 조직 개편을 단행했습니다.
천안시는 천안시는 천안시는
천안시는 천안시는
대한민국의 안전지대이다.
일터가 행복한
일자리 중심 기업이 신바람 나는 의료 선진 어르신이 행복한
방역 선진
청년이 당당한
미래세대가 꿈을 꿀 수 있는
교통약자 차별 없는
교육 평등의 아동학대 청정
평화도시 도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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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시민의 행복이 우리의 자부심이다.
도시
나는 천안시민이다.
안녕하십니까. 아나운서 정혜인입니다. 천안티비 주간 종합뉴스 시작하겠습니다. 첫 소식입니다. 천안 지역은 전국적으로 아파트 분양가가 높은 곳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이런 원인으로 부동산 법인들이 아파트를 대량으로 매매하고 있어 실수요자와 상관없이 매매 호가만 높아지고 있다는 지적이 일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조인옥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 지역 아파트 분양가 상승의 주 요인으로 법인의 아파트 매매가 지목되고 있습니다. 정병인 천안시 의원에 따르면 이천십구 년부터 올해까지 삼 년간 천안시 일대 아파트 매매 동향을 분석한 자료에 의하면 법인은 전체 매매 팔만 팔천구백십이 건 가운데 삼분의 일인 삼만 이천삼백십팔 건을 기록한 것으로 나타났습니다. 이는 개인이 법인에 매도한 건수보다 법인이 개인에게 매도한 건수가 매년 증가하는 것을 알 수 있고, 지난 삼 년간 많은 부동산 법인들이 천안 지역에서 아파트 거래를 하며 시세 차익을 통해 이익을 챙기고, 이들 부동산 법인 대부분이 서울 등 타 지역에 있는 법인들로서 그 이익이 천안 외 지역으로 빠져나가고 있다는 것을 짐작할 수 있습니다.
천안시의 아파트 분양가가 고분양가를 치솟고 있습니다.
어, 그만큼 분양가가 높아지는 만큼 오히려 천안 시민이 혜택을 받는 게 아니라 어, 시행사와 건설사들만 어, 분양 수익을 어, 받아가는 어, 구조인데요. 그럴수록 분양가를 억제해야만 더 저렴하게 천안 시민들이 아파트를 분양받을 수 있고 또한 어, 그 분양 수익만큼 어, 주거환경을 더 개선시키는 것이.
또한 정 의원이 더 크게 문제 삼는 것은 이들 부동산 법인들끼리 상호 거래를 통해 아파트 매매가 상승을 유도하고 있다는 점입니다. 분석 자료에 의하면 이천십구 년부터 법인 간 거래가 매년 큰 폭으로 증가하고 있고 특히 이천이십일 년도 법인 간 거래를 보면 그 전년도보다 아파트 매매 건수가 약 이백오십 퍼센트 이상 급증한 것을 볼 수 있어 이는 이전과는 다르게 개인 간 거래 건수까지도 넘어서는 수치입니다. 이들 부동산 법인들이 아파트 거래의 주 세력이 되면서 부동산 호가 상승을 주도하고 실수요자와는 상관없이 부동산 매매 호가만 높아져가는 거품이라고 판단하고 있습니다. 실제로 올해 성성동에 위치한 한 아파트 기본 분양가는 평당 천삼백칠십오만 원이며 이는 전년도 대비 이백에서 삼백만 원이 상승한 수치입니다. 또 대부분의 시행사와 시공사가 타 지역 업체라는 것은 또 다른 지역 자본 유출의 문제점으로 작용하고 부동산 거품으로 지역 주민들에게 큰 경제적 부담이며 또한 지역 경제를 크게 위축시킨다는 점에서 큰 문제가 아닐 수 없다고 정 의원은 지적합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전국적으로 연일 육천 명에서 칠천 명을 육박하는 코로나십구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어 전 국민을 긴장시키고 있는데요. 하지만 내년 유월에 열릴 지방선거를 준비하는 정치인들은 이에 아랑곳하지 않고 많은 사람들이 운집하는 출판 기념회를 강행해 눈살을 찌푸리게 하고 있습니다. 자세한 내용 최영민 기자가 보도합니다.
최근 천안 지역에서는 유력 정치인들의 출판기념회가 잇따라 열렸습니다. 평소대로라면 지방선거를 몇 개월 앞둔 시점에서의 출판기념회는 의례적인 행사라고 여겨질 수도 있지만 연일 육칠천 명의 확진자가 발생하고 있고 천안에서도 최대 여든한 명까지 확진자가 발생하며 비상사태에 준하는 상황인 가운데 열린 이런 행사는 시민들의 눈살을 찌푸리게 만들기 충분했습니다. 출판기념회 특성상 악수를 비롯한 신체 접촉이 잦고 밀집된 공간에 다수의 사람들이 몰리는 상황이 발생해 자칫 이런 곳에서 확진자가 발생한다면 크나큰 집단 감염으로 이어질 수 있다는 게 시민들의 지적입니다. 물론 이 차 예방접종까지 마친 사람들만 입장할 수 있도록 했지만 돌파 감염 사례도 최근 늘어나고 있는 만큼 안심할 수만은 없는 것도 사실입니다.
예, 뜻하지 않게 코로나가 더 지금 번창을 하고 있잖아요. 이런 상황에서 출판 개념의 자체를 뭐 나쁘다고 볼 수는 없겠지만은 그 시기적으로 볼 때 수백 명이 한자리에 모여가지고 행사를 한다는 그 자체가 조금 문제가 있지 않나 이런 생각이 들어갑니다.
이러한 가운데 당초 출판기념회를 기획했다 시민들의 안전을 위해 취소한 정치인도 있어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신범철 국민의힘 천안갑 당협위원장이 그 주인공인데 그는 자신의 에스엔에스를 통해 출판기념회를 통해 얻을 수 있는 것보다 강행 후 잃는 것이 더 많다는 생각에 취소를 결심했다고 전했습니다. 정치인들은 시민들을 위해 존재하는 만큼 코로나 시국일수록 시민들을 더욱 생각하는 정치인들의 자세가 필요해 보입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지난 유월 천안시와 천안시의회는 그동안 갈등을 빚었던 천안 삼거리 공원 재개발 사업과 관련 협치를 이끌어내 많은 박수를 받았는데요. 최근 이 사업의 본격 시작을 알리는 착공식이 열려 이천이십사 년부터 달라질 천안 삼거리 공원이 벌써부터 기다려지고 있습니다. 이연자 기자가 보도합니다.
천안시와 의회 간의 협치의 산물인 천안 삼거리공원 재개발 사업이 이십일 일 마침내 첫 삽을 떴습니다. 천안 삼거리공원 재개발 사업은 국토부 지역개발 사업과 환경부 자연마당 사업에 선정된 국도비 백삼십사억 원을 포함한 총 공사비 오백칠십억 원을 투입해 추진하게 됩니다. 이달부터 기반시설 공사를 시작으로 추후 공원 조성에 대한 일부 시설을 변경해 공사를 이어나가 이천이십사 년 십이월 새롭게 태어나게 됩니다. 기반시설 공사에는 이백오십일 대 규모의 지하 주차장 설치 및 하천변을 누비며 친수 공간을 즐길 수 있는 오백이십 미터의 수경시설 조성, 도시생태 휴식 공간인 오만 백육십삼 평방미터 규모의 자연마당이 설치될 예정입니다.
특히 이 사업은 사람들마다 그 견해 차이가 있어서 다소 초기에는 불협화음이 있었던 게 사실입니다만은 평소 존경하는 황천순 시의장님께서 강한 협치의 정신을 제대로 발휘해 주셔서 의회와 함께 같은 방향으로 최종 의사결정을 하고 오늘 관련 모든 절차를 끝낸 후 이렇게 착공식을 갖게 된 것을 특별히 의미 있게 생각을 합니다.
이번 사업을 통해 시민들이 염원하던 가족 친화적 휴식 공간이자 다양한 편의시설 등으로 천안의 랜드마크로 새롭게 태어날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이연자입니다.
전국을 돌며 고급 차량만을 훔쳐 달아난 간큰 고교생이 최근 경찰에 덜미가 잡혔는데요. 깜빡하고 차 안에 스마트키를 두고 자리를 비우셨던 분이 있다면 앞으로는 주의하셔야겠습니다. 자세한 내용 지유석 기자가 보도합니다.
열여섯 살 A군은 지난달 가출해 차 안에 스마트키가 놓여진 차량만을 골라 차량을 절취하고 이를 이용해 전국을 떠돌며 차량 탈취 범죄를 범했습니다.
경찰에 따르면 씨씨티비 녹화 영상을 통해 피의자 A군의 신원을 특정했고 지난 십삼 일 제네시스 차량을 절취해 서울로 이동한 사실을 확인했습니다. 경찰은 A군을 끈질기게 추격한 끝에 십오 일 서울 이태원에서 검거하는 데 성공했습니다. 경찰 조사 결과 A군의 범죄로 인한 피해 금액은 약 칠천구백여만 원인 것으로 알려졌으며 구속해 조사를 진행할 방침입니다. 천안티비 지우석입니다.
충청남도의 삼십 년 숙원 사업인 안면도 관광지 개발 사업을 진행할 어벤져스급 기업들이 나타나 눈길을 끌고 있습니다. 이천이십오 년까지 일조 삼천삼백팔십사억 원이 투입될 이번 사업에 대해 박승철 기자가 소개합니다.
안면도 관광지 개발 사업이 내년 첫 삽을 뜨면서 충청남도의 삼십 년 숙원 사업이 본격적으로 해결될 전망입니다. 충청남도는 지난 이십일 일 원더웨스트 컨소시엄을 안면도 관광지 삼, 사지구 개발 우선 협상자로 선정했습니다. 충남도는 기업들이 코로나십구로 인한 경기 위축 및 관광 레저 분야 투자 기피, 부지 매입으로 인한 비용 부담을 느끼지 않도록 토지 사용 방식을 당초 전체 매입에서 전체 임대와 부분 매입 등으로 완화해 모집을 실시했습니다. 그 결과 세계 컨소시엄이 응모했고 두 번에 걸친 평가위원회를 거쳐 원더웨스트 컨소시엄을 우선 협상 대상자로 최종 낙점했습니다.
편하게 잘 잠자는 안면의 섬, 안면도가 다시 기지개를 펴게 되었습니다. 삼십 년 묵은 충남의 숙원사업, 안면도 관광지 조성사업이 다시 정상궤도에 올랐습니다. 사업자 공모부터 선정까지 모든 과정에 신중에 신중을 기하였습니다. 지난 이 년 동안 코로나 사태 속에서도 전국 오십육 개 기업을 직접 찾아다니며 맨투맨 방식의 투자 설명회를 진행하였습니다.
원더웨스트는 메리츠증권을 대표기업으로 하며 신세계건설, 신한금융투자, 조선호텔 앤리조트 등 국내외 아홉 개 기업이 참여한 매머드급 컨소시엄입니다. 앞서 몇 차례 안면도 관광지 개발에 있어 실패를 맛본 충남도가 원더웨스트와 함께 충남도민이 간절히 바라던 사업을 끝낼 수 있을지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박승철입니다.
천안 북부 지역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인 성환 이화시장을 기반으로 하는 국토교통부 주관 도시재생 예비사업에 천안시가 최근 선정돼 이른바 성환 명동거리가 조성될 전망인데요. 자세한 내용 최영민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국토교통부가 주관한 이천이십이 년 도시재생 예비사업 전국 공모에 성환 이화시장을 기반으로 한 사업이 선정돼 이른바 성환 명동거리가 조성될 전망입니다.
이번 사업 선정에 따라 천안시는 국비 이억 원과 지방비 이억 원을 더해 사억 원의 사업비로 내년 한 해 예비사업을 추진하고 이후 본사업에 대한 공모를 진행한다는 방침입니다. 성환 기쁨의 거리에 희망을 심다로 명명된 이번 프로젝트 사업은 성환 이화시장 상인회 건물 일 층 리모델링으로 주민 공동체 공간을 조성하고 디자인 아스팔트 포장 및 로고젝터 설치로 희망 골목을 조성해 안전하고 특색 있는 성환만의 명동거리를 만드는 것이 골자입니다. 천안 북부 지역을 대표하는 전통시장인 성환 이화시장이 이번 사업을 바탕으로 얼마나 크게 변모할지 지역 주민의 관심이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최영민입니다.
천안 성환중학교 역도부가 이천이십일 한국중고역도연맹 회장기 대회에서 출전 선수 모두가 메달을 획득하는 쾌거를 이뤄냈습니다. 지난 십육일부터 이십일까지 서천에서 열린 대회에서 성환중 선수들은 금메달 서른 개와 은메달 열세 개, 동메달 두 개를 획득으로 전국 참가팀 중 최다 금메달을 획득하는 기염을 통했습니다. 특히 삼 학년 정보석 선수는 육십일 킬로그램급에서 삼관왕을 차지했고 백이 킬로그램급 강민호 선수도 역시 삼관왕을 달성해 눈길을 끌었습니다. 여중부 육십사 킬로그램급에 출전한 김예빈과 칠십일 킬로그램급 구나연, 사십오 킬로그램급 박지연, 사십구 킬로그램급 박지민, 오십오 킬로그램급 문은빈 선수 역시 삼관왕에 올랐습니다. 안미숙 성환중 교장은 힘든 상황 속에서도 메달을 석권하며 학교의 위상을 높여준 학생들이 자랑스럽다면서 앞으로도 역도 명문의 명성을 이어갈 수 있도록 최선을 다하자고 격려했습니다. 재단법인 천안과학산업진흥원이 지난 이십일 올해 진행했던 천안지역 중소기업 실용화 기술개발 및 기술 고도화 지원 사업과 성과를 공유하기 위한 간담회를 가졌습니다. 진흥원은 올해 기술 고도화 지원 사업을 통해 열여덟 개 기업에게 시제품 제작 여덟 건 등 총 스물여섯 건을 지원했으며 이날 간담회에서는 각 기업의 대표들로부터 애로사항을 듣고 개선 대책에 대해 논의하는 시간을 가졌습니다. 이병욱 원장은 앞으로도 천안 지역 기업들의 경쟁력 강화에 도움이 될 수 있도록 진흥원이 역할을 다하겠다고 밝혔습니다. 천안 역세권 혁신지구 재생사업 시공사에 계룡 건설산업이 선정되면서 사업이 본격 추진될 예정인데요. 지식산업센터와 공동주택 등이 조성돼 천안 서부역 인근의 활성화를 견인할 이번 사업에 대해 이연자 기자가 소개합니다.
천안 역세권 혁신지구 재생사업 시공사에 계룡건설산업 컨소시엄이 선정됐습니다. 시에 따르면 이번 사업은 서북구 아천동 일원에 총사업비 이천이백십구억 원을 투입해 지식산업센터, 생활 에스오씨, 공동주택, 복합환승센터 등을 조성하는 대규모 프로젝트입니다. 계룡건설산업과 금호건설, 금성백조주택, 대국건설산업, 지표건설로 구성된 계룡건설 컨소시엄은 에너지 성능을 고려한 환경친화적 주거동과 지식산업센터 등 건축물을 제시했습니다.
또한 복합 환승체계를 위한 교통광장, 도시재생 방안과 주변 시설을 연계한 데크 계획을 비롯해 모든 시설이 연결되는 지상 삼 층 데크광장 조성으로 지역 상징성을 구현한다는 계획입니다. 내년 상반기 중 실시설계 완료 및 착공에 들어가 이천이십오 년 팔월까지 사업을 완료할 예정인 이번 사업이 침체된 서부역 인근의 활성화를 견인할 수 있을 것으로 기대가 모아지고 있습니다. 천안티비 이연자입니다.
최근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에 따라 지방의회의 기능 강화와 인사권 독립이 가능해졌는데요. 이에 따라 천안시의회는 정책지원관이 도입되며 일국 오 팀으로 사무국 조직이 재편될 예정입니다. 자세한 내용 조인옥 기자가 전해드립니다.
지난 이십일일 천안시가 내년 일월 십삼일부터 시행하는 지방자치법 전부 개정에 따라 의회 사무국에 대한 조직 개편을 단행했다고 밝혔습니다. 시에 따르면 이번 조직 개편은 지방의회 기능 강화를 위한 인사권 독립과 정책지원관 도입이 핵심이며 이러한 내용을 담은 천안시 행정기구 및 정원 조례 일부 개정 조례안이 천안시의회 제이백사십칠 회 제이 차 정례회에서 최종 의결됐습니다. 개정법이 시행되면 지방의회 인사권 독립에 따라 의장은 의회 소속 사무직원을 지휘 감독하고 임명 교육, 훈련 복무 징계에 관한 사항을 처리하게 됩니다. 이에 따라 의회 사무조직은 기존 일국 삼 팀에서 정책지원팀, 입법지원팀이 신설돼 일국 오 팀으로 확대되고 공무원 정원은 열 명이 늘어나 마흔네 명이 됩니다. 천안티비 조인옥입니다.
유영진 천안시 의원과 김영상 천안시 선거읍장이 한국지역신문협회가 주최한 이천이십일 제이 회 지구촌 희망대사 신인 루키상 수상자로 선정됐습니다. 천안시의회 국민의힘 원내대표이기도 한 유영진 의원은 의정대상 부문에서 이름을 올렸으며 김영상 선거읍장은 행정대상 수상자로 선정돼 트로피를 건네받았습니다. 한편 이번 지구촌 희망대사 신인 루키상 시상식은 코로나십구 방역수칙 준수를 위해 열리지 않았으며 시상은 개별적으로 진행됐습니다. 서천군의 옛 장항제련소 부지를 친환경적으로 활용하기 위한 서천 브라운필드 그린 뉴딜 사업이 본격 추진됩니다. 한정애 환경부 장관은 지난 이십이일 양승조 충남도지사 등과 함께 이곳을 방문해 예비타당성 조사 대상 사업 선정과 통과를 위해 총력을 기울이겠다고 다짐했습니다. 최근 환경부는 기획재정부의 서천 브라운필드 그린 뉴딜 사업에 대한 예타 대상 사업 신청서를 제출했으며 이 사업이 환경오염으로 장기간 고통받은 이 지역 주민들에게 개선된 삶을 제공하고 지역 발전의 새로운 성장 동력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올해 케이 쓰리 리그 챔피언 결정전 준우승의 위업을 달성한 천안시 축구단이 약속의 땅 전남 고흥군에서 내년 시즌을 위한 담금질에 돌입합니다. 축구단은 내년 일월 사일부터 이십이일까지 지난 시즌 동계훈련을 가졌던 전남 고흥군으로 이동해 체력훈련과 전술훈련을 병행할 예정입니다. 김태형 감독의 고향이기도 한 고흥은 날씨가 온화해 전지훈련의 안성맞춤인 곳으로 잘 알려져 있습니다. 축구단은 또 일월 이십육일부터 경남 창녕으로 이동해 이월 중순까지 시즌을 대비한 막바지 전력 다지기에 나선다는 계획입니다. 천안티비 초대석, 이번 시간에는 우리 지역의 사회 공동체를 위해 많은 봉사를 하고 계시는 바르게 살기 운동 천안시 협의회 위익환 회장님 모시고 말씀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네, 우선 바르게 살기 운동 천안시 협의회 소개부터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르게 살기 운동은 진실, 질서, 화합 삼 대 이념을 바탕으로 정직한 개인, 더불어 사는 사회, 건강한 국가를 만드는 데 나가는 역할을 수행하고 있습니다. 다양한 국민운동을 펼쳐 공동체 의식을 함양하고 노력하고 있으며 법질서 확립의 캠페인, 나라사랑 운동, 그리고 시민교육을 통해 기본적인 사회를 이루는 데 앞장서고 있습니다. 천안시 협의회 조직으로는 각 읍면동에 이십팔 개 위원장들이 있으며 또한 이 위원들은 한 천팔백 명 정도가 있습니다. 또 협회의 직접 구성으로는 여성협의회가 있으며 이십 명으로 이상된, 이상으로 이상된 이사회가 구성되어 활동하고 있습니다.
네, 회장님께서는 다양한 봉사활동 중 특별한, 어, 바르게 살기 운동 활동을 좀 시작하게 되신 계기가 뭔지 궁금해요.
예. 제가 청룡동에서 행복금 지원단과 체육계 이사로 활동하고 있는데, 바르게 살기 운동이 좋은 이념을 갖고 있는 단체이지만은 동인구에 비해서 활성화되지 않고 인원도 얼마 되지 않아서 추천을 많이 받았습니다.
아, 네.
옆에, 특히 옆에 있는 분들이라든가 동장님이 적극적으로 추천해서 바르게 살기 활동을 시작하게 됐습니다.
네, 그간 활동하시면서 특별히 기억에 남는 에피소드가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제가 올 사월에 취임을 하였는데 코로나로 인해서 대부분 행사가 취소되거나 축소되어서 뭐 별로 활동을 많이 못했습니다.
네.
그래서 제가 청룡동에서 활동했던 거 위주로 이야기해 드릴까요?
네, 좋습니다.
네. 첫째는 제가 청룡동 위원장으로 하던 첫해에 여름에 노인분들을 어, 뭐 백여 명 모셔가지고 어, 동사무소 이 층에 대회의실에서 삼계탕과 다과를 대접했습니다.
네.
그러면서 또 다과만 하면 좀 심심하고 그래서 그 지역에서 열심히 활동하는 가수님이라든가 풍물패를 모시고 했습니다. 그래서 너무나 지역 주민들이 좋아하시고 노인분들 좋아해서 아주 좀 좋았습니다.
네.
그리고 또 작년에는 우리가 코로나에 의해서 다른 행동을 못하고 그랬는데 특히 노인정에 문을 닫았습니다.
네.
그런데 한여름 되니까 거기에 무더위 쉼터로 오픈하게 됐어요. 거기에 제가 선풍기와 음료를 전달해 드렸습니다. 특히 큰 노인정에 한두 명이 계실 때 에어, 에어컨을 틀면 너무 부담이 되니까 선풍기가 좀 많이 좋았던 것 같습니다. 그래서 노인회 회장님께서 고맙다고 점심도 사주시고 또 아시는 노인 회장님께서 고맙다고 전화도 받고 그래서 좀, 좀 뿌듯했습니다.
네. 네.
또 둘째는 저희들이 이천십구 년 초여름에 관내 어르신 백육십 명을 모시고 효문화학사를 위하여 소외계층 어르신들에게 역사 탐방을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 충남에는 유명한 이인들이 많으시거든요.
네.
그래서 이인들을 살았던 생가라든가 또 유적지를 돌아보며 또 노인들께 효에 대해서 또 국가 애국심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서 많이 도왔던 것 같습니다. 올해는 또, 또 뭐 코로나로 행사가 많이 취소됐지만은 그래도 나라 사랑을 해서 우리 임원 이십여 명이 서부역에서 태극기 나눠주기 대회를 했는데 그때 좀 태극기를 받아가신 분들이 많이 고마워해 하셨던 것이 있었습니다.
네.
그래서 보람도 좀 느꼈고 그랬습니다.
네.
어, 셋째는 올 가을에 우리가 충청남도 도회가 어, 보령에서 있었습니다. 그런데 우리 천안시 바르게협회가 처음으로 단체상을 수상했습니다.
음.
그래서 단체상 받을 때 우리 천안협의회 깃발을 흔들 때 진짜 보람을 느꼈고 또 그동안의 피곤도 다 가신 것 같고 그렇습니다.
<laughs> 네.
또 개인적으로는 제가 또 도지사님 표창도 봐서 너무 더, 더 기뻤습니다.
네.
예. 제가 올해 사월에 취임할 때 이사가 두 명이 없었어요. 그래서 너무 임원회를 할 수가 없었어요. 어, 그래서 제가 취임식 때 약속을 했어요.
음.
우리가 임원회를 할 수 있도록 이, 이사회를 구성하겠다. 그래서 제가 이십여 명의 이사들을 또 모집을 해가지고 마지막 이십 명의 조직도에 이십, 스무 번째 이사님 사진을 붙이고 이름 올릴 때 너무 좋았습니다. 그래서 여기 아주 좀 기억에 남고 그래서 우리 이제 천안 바르게 살기 협의회가 더 활동적으로 할 것 같습니다.
<laughs> 네, 좋습니다. 어, 바르게 살기 운동 천안시 협의회에서 다양한 활동을 좀 이어오고 계신데요.
네.
앞으로의 계획이 있다면 말씀해 주시죠.
네. 그동안 우리 저 뭔가요 협의회에서는 협회 전체에서는 효실천 운동이라든가 또 사, 또 교통사고 줄이기 캠페인, 태극기 문을 무료 나눠주기 대회 그걸 주로 하며 또 코로나십구 예방 캠페인을 많이 했습니다. 그래서 내년에는 어, 코로나가 좀 잠잠해지면 관내 어르신들을 모시고 효실천 올리 한마당을 꼭 하려고 생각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또한 삼십 개 읍면동 위원회에서는 소외계층을 위한 주변 청소라든가 또 이발 봉사, 또한 김장 나누어지기, 그 다음에 이런 행사들을 지속적으로 했습니다. 그래서 그 지역에 맞게 위원장들이 그 좀 그 현실에 맞는 활동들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열심히들 하고 계십니다. 지금까지 제가 개인적으로 무연고자들에 대해서 제가 무연고자 어, 장례 서비스를 혼자 해왔었습니다.
음, 네.
이 내용이 국제 로타리 클럽 삼육이공 지구 팔월 총재 열보 어, 책자에 소개된 바도 있거든요.
네.
그래서 그러지만은 이제 내년부터는 장례에 대한 조례가 바꿔질 예정입니다. 그러면 조례가 바꿔지면 우리 바르게 살기 협의회와 또 천안 로타리 클럽이 협동해가지고 본격적으로 실시하기로 했습니다. 그래서 협약도 맺고 그래서 내년에는 좀 우리 천안 섬으로 무연고자에 대해서 실질적으로 좀 봉사를 해볼까 합니다.
네, 기대해 보겠습니다. 마지막으로 시민들에게 한 말씀 좀 부탁드릴게요.
예, 올해는 코로나십구라는 예기치 못한 전염병으로 우리들 모두에게 좀 삶의 두려움이 많이 그늘이 되어 있습니다.
그 고통 속에서 희망을 불꽃이 있기 때문에 우리가 극복되리라 믿습니다. 우리 바르게 살기 협의회가 진짜 천안시에서 도움이 되는 단체가 될 수 있도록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laughs> 네, 알겠습니다. 앞으로도 천안 시민들과 함께 많은 봉사를 해주실 회장님을 기대하면서요. 오늘 말씀은 여기까지 듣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나와주셔서 감사합니다.
아, 고맙습니다.
이천이십일 년 우리의 건강을 위해 애쓴 한 해였는데요. 내년에는 좀 더 평안하고 희망찬 한 해가 되길 바라봅니다. 해마다 십일월에서 십이월이면 우리나라를 찾는 고니떼의 힘찬 비상 보내드리면서 뉴스 마칩니다. 따뜻한 연말 마무리 잘하시기 바랍니다. 시청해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